자, 다음 질문 또 드려볼게요.
네.
네. 아이, 아이의 올바른 언어 습관, 공부 습관을 위해 부모가 해줘야 하는 과제들은 무엇일까요?
아, 음.
결국은 초등은 아, 어, 부모들이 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니까 부모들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선생님?
그러니까 책 읽어라보다는 특히 어린아이들은 같이 읽는 게 제일 좋아요. 그, 특히 영어는 겁나서 엄마들이 못 읽어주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래도 우리말이잖아요. 엄마가 가장 좋은 국어 선생님입니다. 사실, 어, 제 그 책을 읽은 다음에 학원을 갈 필요는 전혀 없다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이렇게 가르치는 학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어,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다녀본 적도 없고요.
예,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엄마가 어떤 식으로 아이를 가르쳐야 될지까지 매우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요대로만 가르치면 되는 거고, 그 국어 선생님은 수학 선생님하고 뭐 과학 선생님하고 다르게 우리말 정확하게 하고 엄마가 맨정신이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상 말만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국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초등학교 국어는 엄마가 잘 가르쳐주면 되는데, 엄마가 해줘야 될 첫 번째는 어, 정확한 발음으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내 발음이 헷갈린다 어디 찾으라고요? 국립국어원 사이트 들어가서 아, 이거는 이렇게 읽는 게 아니네. 정말 우리말이기 때문에 많이 용서해 주거든요. 영어는 영어학원 다닐 때 처음부터 선생님이 발음 지적을 계속 해주잖아요. 그거 아니다. 뜨, 뜨, 이거 얼마나 연습했습니까? 뜨, 뜨. 우리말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알아들으니까 다 용서하고 용서하고 넘어가는데 지금 시험에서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적으로 아이가 발음이 안 좋거나 그러면 아, 그거는 이렇게 발음하는 거야. 엄마도 최대한 아이들한테 올바른 발음으로 해주고요. 책을 읽을 때도 읽어봐라가 아니고요. 처음에는 엄마가 읽고 아이 보고 읽게 하고, 엄마가 읽고 아이 보고 읽게 하고. 요즘 아이들은 눈으로만 읽는 경우가 많은데요. 눈으로 읽으면 발음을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시험에서 틀리는 거예요.
네, 아,
내용 파악에는 하나도 문제가 없지만 발음 문제가 나오면 틀리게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생활 속에서 올바른 발음을 많이 하는 거 굉장히 좋겠죠. 두 번째, 아이가 책을 읽을 때요, 글자를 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는 초등학교 고학년도.
글자를 읽는다.
네. 단어를 읽거나 문장을 읽어야 되는데요.
네.
글자를 읽어요. 한 글자 한 글자씩.
어, 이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약간, 어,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선생님?
뭐 여기 있는 내용을 하면 뭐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전 과목의 성적이 올라갑니다. 이건 문장을 읽는 거거든요.
그렇죠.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전 과목 성적이 올라갑니다잖아요.
네.
그러면 국어 전과목 성적 올라간다가 해석이 쉽죠.
네.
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전과 이런 식으로 하면 글자 읽는 거죠.
아, 그런 친구들이 많다는 얘기죠.
근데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글자를 읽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첫 번째 읽을 때 해석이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모르니까 다시 보게 돼요.
음.
그때 해석이 되는 거죠. 효과가 벌써 시간이 두 배 걸리잖아요.
네.
근데 어릴 때부터 문장 단위로 읽거나 아니면 어구 단위로 읽거나 익숙해지면 문장 단위, 문장 단위가 익숙해지면 문단 단위로도 한 번에 봐요, 애들이. 그래서 그렇게 아나운서들이 그런 훈련을 많이 받거든요. 그 아나운서들이 덩어리로 덩어리로 왔을 때 그걸 다 외우잖아요. 그러니까 문장 단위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네.
훈련이 되면. 그거를 위한 제일 좋은 방법이 끊어읽기예요.
끊어읽기.
그러니까 주어절에 끊어읽고, 그 다음에 뭐 부사절 있으면 끊어읽고, 쉼표 있으면 저는 아이들한테 읽거든요. 아이들이 올바로 못 읽으면 제가 먼저 읽어줘요. 자, 내가 쉴 때 여러분들 거기다 표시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들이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읽으라고 그러죠. 그리고 문제 풀어보라고 그래요.
어, 아이들 잘 따라하죠.
그러지 않았을 때보다 훨씬 잘 푼다는 걸 자기들이 느껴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끊어 읽어야 될지 아이들이 잘 모르면 엄마가 읽어줄 때 아이가 끊는 표시를 하게 하고, 아이가 끊어 읽게 되면 그때부터 독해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엄마가 아이들한테 얘기할 때 끊어 읽기 훈련하는 거 많이 도와주면 좋겠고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는 아빠가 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아빠도 되는 거죠, 사실은?
엄마가 해도 되고 아빠가 해도 되죠.
네. 요즘 어머님들이 네, 엄마를만 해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굉장히 싫어하시거든요.
그냥 엄마는 부모의 그 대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해를 하실 수가 있어서. 네. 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세요. <laughs> 네. 저 왜냐면 지금도 앞에 우리 또, 어, 두 분의 여성이 계시지만은, 네, 요즘은 교육은 함께 하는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괜히 또 이 전자의 이야기를 못 듣고 이 부분만 듣는 분들은 또 괜한 오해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국어 책에 대한 얘기지만 다른 얘기도 좀 한다 그러면 함께 하는 건 좋은데 같이 하지는 마라.
네. 아, 함께 하는 건 좋은데 같이 하지는 마라.
왜? 서로 방법이 달라 싸움 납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함께 하는 건 좋은데 너는 영어를 맡아라, 난 수학을 맡, 괜찮아요.
아, 어, 예.
같은 과목에 둘이 같이 붙지 마세요.
음,
왜냐면 네 방법이 맞으니 내 방법이 맞으면 서로 나중에 핑계를 돌리거든요.
그렇네요.
그럼 아이는 가운데서 새우등 터지는 거예요.
네.
조심하십시오, 그거는.
이게 굉장한 팁이네요, 여러분.
예.